네, 오늘 이기석 목사님의 설교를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특히 성령의 은사 부분을 다루셨는데, 이게 흥미로워요. 성령님은 분명 교회를 하나로 만드시는 분인데 왜 고린도에서는 그분의 선물이 오히려 분열의 씨앗이 됐을까? 이 질문을 오늘 좀 파헤쳐 보죠.
네, 맞습니다. 그 설교가 바로 앞 그 11장의 예배 이야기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더라고요. 뭐 성찬이라든지 머리에 쓰는 문제라든지 이런 공동체적인 논의 끝에 이제 12장으로 넘어가는 건데 바울 사도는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올바른 예배와 성령의 은사, 이 모두가 교회가 그리스도의 한 몸이라는 큰 틀 안에서 이해되어야 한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한 몸.
네, 성령님이 바로 이 하나됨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죠. 에베소서에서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하잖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11장의 예배에서의 하나됨, 또 12장의 은사를 통한 하나됨, 이게 결국 다 성령 안에서 한 몸이라는 그림으로 이어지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근데 고린도 교인들은 이 신령한 것, 그러니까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뭔가 좀 크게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죠?
네, 맞아요. 그 오해가 너무 심각해서 예배 때 혼란이 오고 교회 안에 분열까지 생길 정도였으니까요. 바울이 무려 3장, 12, 13, 14장에 걸쳐서 아주 자세히 다루잖아요.
와, 3장이나요? 그만큼 심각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데 그 은사에 대한 오해 때문에 오히려 교회가 나뉘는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었던 거죠.
바울도 이걸 굉장히 시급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그게 드러나요. 11장 마지막에는 뭐 다른 문제들은 내가 가서 바로 잡겠다 이렇게 약간 미루는 듯 했는데
아, 맞아요. 그랬죠.
근데 12장 딱 시작하면서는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니까 이건 지금 당장 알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정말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였다는 거네요.
네, 그만큼요.
이런 오해가 사실 오늘날에도 없다고는 못할 것 같아요. 뭐 특정 은사를 받아야만 진짜 성령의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거나?
그렇죠. 심지어 구원의 증표처럼 여기는 경향도 있고요. 뭐 은사 중지론이 지속론이 하는 논쟁들도 있고요. 깊이 들어가진 않겠지만요.
네, 여전히 이런 오해들이 교회 안에 혼란이나 분열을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이 말씀이 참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구분이 필요해 보여요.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 자체는 참 귀하죠. 예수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을 사모하는 건데요. 요한복음 16장에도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진리의 성령.
네.
하지만 이게 혹시 다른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 참 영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기를 원하는 그런 인정 욕구와는 좀 구분해야 한다는 거죠.
아, 고린도 교회가 바로 그 지점에서 좀 흔들렸던 거군요.
그렇죠. 은사는 정말 많이 받았는데 정작 성령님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오해하다 보니까.
서로 비교하고.
네. 그러면서 막 우월감 느끼고 또 반대로 열등감 느끼고 바울이 괜히 그 눈과 손의 비유를 든 게 아니죠. 몸의 지체인데 서로 필요 없다고 하는.
맞아요. 그 비유가 딱 들어맞네요.
설교에서는 그 무지의 뿌리를 좀 더 깊이 파고들더라고요. 그게 어디서 왔냐면 바로 과거 우상 숭배하던 시절에 그릇된 영적 관념에서 왔다는 거예요.
아, 우상숭배 시절의 관념이요?
네, 12장 2절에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이 말씀처럼요. 마치 뭐 무당이 신내림 받아서 어떤 특별한 능력을 과시하듯이 혹은 뭐 힌두교 수행자들이 고행을 통해서 영적인 지위를 얻으려고 하듯이 그런 방식으로 성령의 은사를 이해했다는 거죠.
와, 단순히 은사를 잘못 사용했다는 차원을 넘어서 아예 그 영성을 바라보는 틀 자체가 세상적인 방식, 그 우상숭배의 방식에 머물러 있었다는 지적이네요.
네, 상당히 날카로운 통찰이죠.
그럼 진짜 기준은 뭔가요? 뭐가 진짜 성령의 역사인지 어떻게 아나요?
바로 3절입니다. 3절의 선언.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
네. 어떤 막 신비한 체험이나 대단한 능력이 기준이 아니고요. 예수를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로 진심으로 고백하는 것, 이것 자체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는 주님이다. 이 고백이야말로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성령의 나타나심이다.
네, 가장 핵심적인 증거죠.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증거.
와, 이건 정말 놓치면 안 될 기준점 같아요. 화려한 은사가 아니라 이 고백 자체에 집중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인 것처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처럼요.
네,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
네, 성령의 은사 역시 마찬가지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이라는 거예요. 내가 뭐 노력해서 얻거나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선물이군요.
네, 그러니까 은사를 가졌다고 우월감을 느낄 이유도 없고 또 못 가졌다고 열등감을 느낄 이유도 전혀 없는 거죠. 은사 자체에는 본질적으로 우열이 없어요.
아, 그러네요. 선물이니까 비교할 필요가 없고, 그럼 그 목적은 뭔가요? 왜 주시는 걸까요?
목적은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7절 말씀 그대로예요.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나 자신에게도 유익하고 또 공동체, 그러니까 교회 전체의 덕을 세우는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걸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높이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게 목적입니다.
아, 결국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
그렇죠.
그러니까 은사를 가지고 서로 비교하면서 우월감이나 열등감을 느낀다는 건 이 성령의 목적을 완전히 오해하고 여전히 자기중심적인 그 옛날 우상숭배 시절의 사고방식, 뭐 교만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거기에 머물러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을 또 필요한 때에 주신다는 신뢰가 부족한 거겠네요.
맞습니다.
자, 오늘 이기석 목사님의 설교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리해보면, 진짜 영성이라는 건 어떤 특정 은사를 가졌느냐? 그걸 얼마나 화려하게 드러내느냐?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네요.
네, 그렇죠.
핵심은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묶어주시고 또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들은 서로에게 유익을 주고 서로를 세워주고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한 것이라는 것, 이걸 기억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 싶어요. 설교에서도 강조되었듯이 은사가 서로에게 유익이 되고 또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한 것이라면 단순히 아, 내 은사는 뭘까 이걸 확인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요. 내가 받은 그 은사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다른 지체들을 정말 실질적으로 세워주고 그들의 시선을 혹시 나 자신에게 쏠리게 하는 건 아닌지 늘 주의하면서 어떻게 하면 그들의 시선을 온전히 그리스도께로 향하게 할 수 있을까? 이걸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내 은사를 통해 남을 세우고 시선을 그리스도께로. 오늘 귀한 나눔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